어, 미리 보여줘.
아, 이거 화면이 좀 어두운데.
이렇게 하면 안 밝아져요.
아, 그, 그거는, 그거는 동영상 밝기가 어두워지는 거다, 이거. 아, 어, 어, 괜찮네. 괜찮네.
네. 아, 까, 까비, 까비.
아, 이거 약간 헤드가 좀 뻑뻑하다.
맞죠?
어, 잘 안.
저번에도 찍는데 뻑뻑하더라고요. 저번 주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비 찰랑찰랑 하면서 했어요.
음, 그, 비온 날 네가 촬영했었나?
네. 비 오는 날 일삼 제가 했어요. 한 골 넣었습니다. 아, 아닌데 그 형 왔었잖아요.
어, 그 니 골 넣는 거 봤다.
맞죠? 맞죠?
음.
형 벌써 어, 오, 오.
태규는 원래 공은 찼었어?
아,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가끔 하고.
중학교 때? 어.
되게 발재간이 좋던데.
응?
되게 발재간이 좋던데.
발전이요?
발, 발재간.
발전하기 좋다고? 아, 이거 말, 말을 그렇게 들었지, 니도.
가닥, 가닥.
그 발, 발전.
어.
어우, 딕션.
<laughs> 발전하기 좋다고? 음, 무슨, 무슨 말이지? <laughs>
저희 이 학기 때도 인유배 해요.
해요.
어, 이학, 어.
그때 혹시 나, 나오세요?
아니, 근데 난 사실, 이제 뭔가 고고학과로 나갈 그 자신이 없다. 약간, 이제 졸업이어가지고.
전 생각이 없어요.
왜 임마?
네? <laughs> 그냥 인유로 나가려고요.
아, 근데 인유는 팀을 못 만드니까, 인유배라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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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 인유에서 주최하는.
어, 어. 진짜 정 사람이 없는 그 일문과, 불문과, 뭐 국문과는 사람이 안 모이거든.
아, 불문과는 남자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과 세 개,
불문과는 진짜 수가 좀 적던데.
약간 그거 좀 여초과다, 얘가. 다 내가 말한 데가.
아,
여초인데 수가 작더라고요.
그, 그리고 공차는 애도 많이 없고. 근데 지금 홍석이랑 효근이 일문과니까
아, 그래서 저번에 일문과 안 나온 거.
몇 년 전부터 계속 사람이 없어서 형우가 맨날 이렇게 연합팀 이런 거 비슷한 거 만들어서 나, 나갔었거든.
아, 어, 연합
근데 그런 거 아니고서야 그냥 인류로만 나가는 팀은 안 될걸?
인류가 출전하는 경기는 없어요. 이학기 시월배 이런 거 안 나가요?
아, 그거, 어, 시월배는 단대 대표라서 인류가 나가는 거 있어.
아, 있어요.
어. 나도 그건 대회 나가면 나도 그 인류로 나가는 거 처음 나가. 나도 누구랑 그거 동기 아이가 동기. 기수로 굳이 따지면.
아, 진짜요?
나도 너거 들어올 때 같이 들어왔다 이가.
올해요?
어.
아, 진짜요?
음.
오, 몰랐어요.
이게 <laughs> 나이가 많아서 그렇다.
근데 아, 형님 사랑이 떠났네요. 아크에 대한 애정이 확 없어졌네요. 들어오자마자.
아크에 대한 사랑이 없어진 게 아니고 있는데 인류에 대한 사랑이 커진 거지.
원래 없었어요. 아,
이게 왼쪽으로 안 돌아가. 오른쪽은 되게 잘 도는데 약간 뻑뻑해서 돌아가다가 획 돌아갈까봐 무섭다.
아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돌아간다고요?
응, 응. 아, 이게 앵, 앵글.
아, 이걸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일일이 돌려야 된다 이거.
아, 이렇게 돌려놓고 탁 움직이면은 중간에 놔두고 탁 움직이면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음,
무슨 말인지 알죠?
음. 지금 형한테 이해시키려고 하는 거야?
아, 아닙니다. 아!
<laughs>
아이고. 오, 노이언데.
드리블 속도가 더 차이.
아, 인유 잘한다. 아니, 매드 잘한다.
이게 경영학과로서 회장을 하는 거야. 경영학과에서 동아리 회장을 하는 거야. 얘가 뭔가
아,
신기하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신기하더라고. 경영학과인데 동아리 회장으로서 경영을 해야 돼. 이제 실전적으로 하는 거야. 근데 진짜 이게 많이 힘들더라고. 경영 이제 사람을 사람을 관리하는 게.
이게 현 세대에 대한 만족하는 사람 많이 많죠.
난 매드라서 메디컬 이런 건 줄 알아.
그 정도는 다 감수해야 되는 거야. 지금 모르든지 살살 만들든지. 지금까지 하면 다 되게 괜찮아. 애들 말하는 말하고.
많이 많이
그거 스프레이 새로 산 거가 그래 봐.
아, 그거는 잘 모르겠어. 이제 사람 이제 다 둘이 알잖아.
그건 미리 상관없어. 여름때 되면 많이 나오잖아.
일단 솔직히 지금 발전적인 방향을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축구 이야기를 많이 늘리고 축구 얘기. 이게 회장 감독 말고 다 따로 잘 따라오더라고 사람들이. 안 따라오더라고.
이 정도 남아있으면 다 다 자기 딸 의지로 움직이고 있다. 이제 답답해서 골 때릴 때가 오긴 왔다.
내, 내 자주 십 분 십 분이지.
형이 제일 기다려. 됐어. 나이스 파. 일곱 시 뒤에 타임 있나?
그건 모르겠어.
아, 물어봐도
몰라가지고 어차피 거의 이제 가족 모임이라서 동아리 가족 모임이라서
이 차는 가나? 뭐 애들 차는데 뭐 가족 모임이야. 병원이?
병화인 밑에 이제 이호영이, 대한행이.
이 살짝 내 봤을 때 옛날 병원이 이런 말 했거든. 자기는 매드에서 사조직 만들기 싫다고. 근데 가족으로 사조직 만들어.
아, 병화인 병화인. 어, 그, 그게 저거 해보니까 그 동아리 사조직.
커뮤니티는 친, 돈 먹지 못하게 하듯이 친목지. 내 마음.
와.
어우,
여러분 바로 십삼 대. 남을 믿으면 안 된다. 원래 니는 포지션을 그럼 어떻게 잡을 거야? 오른쪽 윙, 왼쪽 윙.
근데 확실히 일 학년은 잘할 때가 없는데 그래도 잘해. 열심히 하려고. 근데 진짜 이 학년 열심히 하면 유창이도 좀
지금 우리가 회전간에 돌기
밥은 먹고 왔나 너?
그래서 잘 먹었어요. 해요.
아, 안 먹었다.
왜요?
아침부터 설사해가지고.
임마랑 지영이랑 차랑 데리고 가서 양봉
뭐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속 쓰릴 텐데.
아니, 속이 더부룩하고 약간
네.
아, 됐다, 됐다, 됐다.
그런 어어어어.
많이 먹고 뛰면 또 안 뛰어지더라고.
어디?
약간 괜히 속 불편할까 봐 안 먹었다.
음.
어디 제일 끊고
아, 맞다, 형님. 저 일주일째 금연 중이에요.
아, 진짜?
네.
뭐 얼마 못 갈 금연을 말라 하노?
그러게요.
아,
사실 위기가 계속 오는데요. 지금도 피고 싶어요.
여자친구 때문이가.
아니요, 그냥 문득 아, 안 펴봐야지 생각이 들었는데요.
음.
약간 금연 아까워가지고 안 피고 있어요.
그런 거 되게 좋은 거 같다.
중앙 의식하고 뛰는 애들 있잖아.
딱히 뭐 강한 동기 이런 거 없었거든요.
음.
아, 아 그래서 그냥 안 펴봐야지 이래가지고
확실한 건 지금 일단 저희 땅볼 패스 여자친구 있으면
그냥 진행 중.
응.
땅볼, 땅볼 패스가 좀 많아졌다.
안 필 생각은 없어요. 진짜 피고 싶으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더 필라고요. 양만 좀 줄은 거죠.
야, 그럴 거면 그냥 안 피겠다. 아, 안, 안 피거나 피겠다, 그냥.
약간 간헐적 금연 금연 정도.
와,
<laughs> 뭐 간헐적 다이어트도 아니고.
아니, 금연하니까 힘이 없어요. 이 금단 증상인가 봐요. 힘이 없어 진짜.
그게 처음엔 그런데 오히려 개운하대. 그 금연한 사람 말로는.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좀 정신이 개운해지는 거 있거든요.
응, 응.
근데 약간 몸에 힘이 좀 덜 들어가요. 원래 딱 들어오던 힘들 힘보다 힘 줬을 때 탁 느껴지는.
음, 뽕을 안 맞아서.
아, 네. 뽕이 뽕 안 나오고 알참이 없어요.
어.
오 시간에 밥 먹고 거의 괜찮아요.
그래서 담배를 못 끊는다, 얘가.
어제 프로틴 드시죠?
그 약간 니코틴 때문에 뭔가 충만감 느끼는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으니까.
맞아요. 그 그게 큰 것 같아요.
단단해지는 저 그건 너무 단단해.
그렇지.
프로틴이 있고 또 그게 있거든요. 어, 그, 저, 이게 살찌는 이게 이게 있어요.
근데 어찌 보면 담배도 중독이야. 진짜 우린 다 중독자들이다.
아니 프로틴은 이제 단백질이 많아서.
맞아요.
그거 말라서 먹어.
네, 말라서 먹어도 저 원래 군대 가기 전에 오십육 킬로그램였어요.
진짜?
크게 생각 없으면 뭐 중독이라도 뭐 일상생활 하면 되지.
이십이
그래.
건강에 좋아.
<laughs> 못할 정도로 중독 아니니까.
저는 보면은 저 보면 진짜
딱히.
일상생활 안 되는 거 아니니까 피는 거지.
유창이 딱 그 정도는
와, 완전 반대로 좋네.
달려라 방송.
음.
아, 아, 저때 보냈다. 저 한 번 줬다, 씨발.
아, 이게 앵글이 안, 빨리빨리 안 돌아간다.
상당히 좋긴 해요.
아, 지금 어떻게 맞추긴 하는데.
아, 시간 가니까 십 킬로미터 적당히 아닌데.
좀
그런 거 아직, 아직 저희는 국가입니다.
아니, 사람이
방학이다 보니까 이런 또 규칙적으로 그냥 나오자 나온다 나온다.
야, 그 식량이 아무리 작아도 네 명은 들어가야 돼. 네 명은 들어가야 돼.
다쳤어요.
정원아, 니 왜 삼 년 약속 읽었니?
누가?
아, 저기 다 모여 모여 있길래.
어?
저는요.
그냥 코너킥 아니야?
야, 니 뭐, 오케이 해라. 씨발, 다음 주부터 들어와가지고.
저는 맨날 울산에 가니까 정원이 정원이 울산에 울산에 오면 교통비 안 나오고.
별로 안 나와.
누구야? 어, 누구야?
오,
아,
유창이 잘하네.
이거 잠깐.
저 클래식 팬들이 저 유창이 현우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여기, 여기.
현욱이 나 현욱이 유튜브 싸가지고 유창이를 유창이 현욱이 원래 좋아해.
오늘 저 못되는데 멤버들이 지금.
클래식 멤버 김훈행님, 영수행님, 정은행님, 어, 성희행님, 어, 영훈행님, 저번에 했던데. 그건 아니고 뭐 돌풍인가? 제가 안 들었어. 와, 연생이 진짜 잘하시네. 연생님이 예전에 부산대 탑, 그런 부산대 베스트 십일 들어갔
끌게.
다시.
구성아, 꺼라 꺼라.
예.